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곁에서 사랑받고 있는 귀여운 집토끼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집토끼는 단순한 애완동물이 아니라 그들의 사회성과 독특한 행동 덕분에 인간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특별한 친구랍니다. 그럼 집토끼의 매력적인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집토끼의 기원과 사회성. 집토끼는 원래 야생 굴토끼에서 유래했어요. 이들은 인간과의 오랜 공존 과정을 통해 다양한 개량과 적응을 거치며 오늘날의 모습으로 발전해왔답니다. 특히 집토끼의 사회성은 그들이 무리를 이루어 생활하는 데 큰 역할을 해요. 무리 생활을 통해 서로 신뢰하고 협력하며 생존과 번식에 유리한 조건을 만들어가는 것이죠. 여러분, 집토끼가 어떻게 의사소통을 하는지 아시나요? 그들은 몸짓, 소리, 그리고 냄새를 통해 서로의 감정을 표현해요. 예를 들어 집토끼는 서로를 그루밍하며 애정을 표현하고 이를 통해 무리 간의 유대감을 강화한답니다. 그루밍은 단순한 청결 유지뿐만 아니라 서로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서적 안정감을 주는 중요한 행동이에요. 이런 사회적 상호작용 덕분에 집토끼는 스트레스에 강하고 안정된 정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반려동물로서 집토끼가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랍니다. 집토끼의 사회적 행동. 집토끼는 다양한 사회적 행동을 통해 서로의 관계를 조절해요. 그들은 서로의 몸짓을 관찰하고 귀를 쫑긋 세우거나 꼬리를 흔드는 등의 행동으로 감정을 표현하죠. 예를 들어 집토끼가 귀를 뒤로 젖히고 몸을 낮추면 불안하거나 두려운 상태일 수 있어요. 반면 귀를 쫑긋 세우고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습은 기분이 좋고 편안하다는 신호랍니다. 또한 집토끼는 소리로도 의사소통을 해요. 그들은 다양한 소리를 내며 감정을 표현하는데 예를 들어 웁소리는 불안함을 나타내고 그르르 소리는 행복하고 편안한 상태를 의미해요. 이러한 소리들은 집토끼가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무리 내에서의 관계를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집토끼와 함께하는 행복한 삶. 하지만 집토끼는 혼자 살면 우울증이나 스트레스를 겪을 위험이 커요. 그래서 집에서 집토끼를 키울 때는 최소 두 마리 이상 함께 키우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서로의 사회적 욕구를 충족시켜주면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집토끼는 기본적으로 무리를 이루어 생활하는 동물로서 사회적 상호작용이 그들의 행복과 생존에 필수적이에요. 여러분, 집토끼가 서로 어떻게 놀고 소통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집토끼는 서로를 쫓아다니며 뛰어놀고 때로는 서로의 귀를 핥거나 코를 비비며 애정 표현을 해요. 이런 모습은 정말 사랑스럽고 집토끼가 서로에게 얼마나 의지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준답니다. 집토끼를 위한 최적의 환경. 집토끼를 돌볼 때는 그들의 사회성을 충분히 인지하고 적절한 환경과 동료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 넓은 공간에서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도록 해주고 다양한 장난감과 숨을 곳을 마련해주면 더욱 행복하게 지낼 수 있답니다.
집토끼는 호기심이 많은 동물이라 다양한 환경에서 탐험하는 것을 좋아해요. 그래서 집안에 여러 가지 장애물이나 숨을 곳을 만들어주면 그들이 더욱 즐겁게 놀 수 있어요. 또한 집토끼의 건강을 위해 균형 잡힌 식단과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잊지 마세요. 신선한 채소와 건초는 집토끼의 건강에 필수적이에요. 특히 건초는 소화에 도움을 주고 이빨을 자연스럽게 갈아주는 역할도 해요. 그리고 물은 항상 신선하게 제공해 주어야 해요. 집토끼는 수분 섭취가 중요하니까요. 집토끼의 스트레스 관리. 집토끼는 스트레스에 민감한 동물이에요. 그래서 그들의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집안의 소음이나 갑작스러운 변화는 집토끼에게 큰 스트레스를 줄 수 있으니 조용하고 안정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답니다. 또한 집토끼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아늑한 공간을 마련해주면 그들이 더욱 안정감을 느낄 수 있어요. 집토끼는 또한 정기적인 운동이 필요해요. 매일 일정 시간을 정해주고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시간을 주면 그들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집토끼와 함께하는 놀이 시간은 그들의 사회적 욕구를 충족시켜줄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해줄 거예요. 결론적으로 집토끼의 사회성은 그들의 생태적 적응과 가축화 성공, 건강한 정서 유지, 그리고 인간과의 교감 형성에 중추적 역할을 해요. 집토끼는 사랑스럽고 귀여운 외모뿐만 아니라 그들의 사회적 행동과 상호작용 덕분에 우리에게 큰 행복을 선사한답니다. 여러분도 집토끼와 함께하는 행복한 순간들을 만들어 보세요. 집토끼는 단순한 애완동물이 아니라 우리의 소중한 친구이자 가족이에요. 그들의 사랑스러운 행동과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우고 함께 성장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의 집토끼와의 특별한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고 그들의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해보세요.